최근 깡통전세와 전세 사기로 많은 사람들이 고통을 받고 있는데요. 금리의 인상으로 전국적으로 주택가격이 하락하고 있습니다. 전세값과 주택가격이 동시에 하락하면서 여러 가지 문제가 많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최근 집값이 십오 퍼센트 떨어지면 집을 팔아도 전세 보증금을 돌려줄 수 없는 임대인이 일만 가구에 육박할 거라는 연구 결과가 발표되었는데요. 국토연구원 부동산시장연구센터 박진백 부연구위원은 십삼 일 전세 레버리지 리스트 추정과 정책 대응 방안 연구 보고서를 발표했는데요. 이른바 갭투자를 통한 주택 소유자의 매매 가격 하락 시 보증금 미반환 가능성에 대해서 분석했습니다. 내용을 보면 이천이십일 년 주택 가격이 하락하지 않은 시점에도 이미 오천 가구 정도가 주택을 처분해도 보증금을 반환하지 못하는 상황이었습니다. 하지만 만일 집값이 십오 퍼센트 하락하면 일만 가구가, 이십칠 퍼센트 하락하면 일만 삼천 가구 정도가 보증금을 반환하지 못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박진백 부연구원은 이런 위험성을 줄이기 위해서 임대인의 보증금 상환 능력을 확인할 수 있는 체계를 마련해야 한다고 제안했습니다. 임차인의 보증금 상환 능력이 좋은 임대인과 전세계약을 할 수 있도록 제도적인 개선이 필요하다고 했습니다. 이 밖에도 전세금 미반환 사고를 예방하기 위해서 임대인의 보증금 예치를 의무화하거나 보증금을 사용할 경우 임대인이 반환 보증에 가입하게 하는 등 보증금 미반환 위험 대응 체계를 구축하거나 소유자가 신탁기관에 임대주택을 등록하면 신탁기관이 계약 운용을 수행하고 소유자는 신탁기관으로부터 운용수익 및 임대기간에 비례한 세제 혜택을 받는 방식의 임대차 신탁제도 도입차주 금융기관의 책임분담 제도 등을 함께 제시했습니다. 전세에 살고 있는 대부분의 국민들은 전세금은 자신들의 전재산이기도 합니다. 전세금 미반환은 임차인뿐 아니라 임대인도 고통일 수 있습니다. 빠르게 제도가 개선돼서 더 이상 이런 피해가 발생하지 않게 해야겠습니다.